임술일주의 기본 성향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임수는 양의 물로서 바다로 비유될 만한 큰 물의 에너지이며 술토는 양의 흙으로서 큰 흙산과 같은 에너지이며 동물로는 개를 상징합니다. 검은 개를 상징하지만 그 힘이 워낙 강하여 흑표범으로도 비유되기도 합니다. 술토의 지장간에는 신금 정화, 무토가 암장되어 있으며 각각 정인, 정재, 편관의 성향으로 나타나게 되며 술토는 불을 품고 있어 건조한 흙이기에 물을 강하게 제어하게 되니 특히 편관적인 성향이 강한 일주에 해당합니다. 임수의 특징답게 두뇌회전, 특히 잔머리가 좋은 편이며 자존심이 강하고 사회적 책임감이 투철한 편입니다. 임술일주 연예인은 가수 이승기 씨가 있습니다. 이런 측면이 극단적으로 나타날 수 있으며 임술일주는 부드러운 카리스마가 있는 경우가 많은데 겉으로는 말끔하고 부드러워 보이면서도 굉장히 전투적이면서 명예나 권력을 지향하며 권모술수 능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보통 내기가 아닙니다. 보통 호전적인 사람들이 많은 편이며 평소에는 온화한 성품이더라도 적으로 간주하면 자비 없이 공격하는데 그냥 막무가내식이 많은 임자일주와는 다르게 사회적인 관계를 활용해서 싸우는 것이 능한 침착한 면이 있기 때문에 임술일주는 할 때는 확실하게 하며 목표를 이루는 힘이 강한 편입니다. 임술일주의 리더 기질. 임술일주는 리더가 어울리는 일주 중 하나입니다. 임수 특유의 빠른 두뇌회전, 포용력, 그리고 임술일주는 거기에 더해 큰 이상과 스케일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스스로에게도 엄격하고 남에게도 엄격한 사람들이며 자신이 정한 일에는 흔들림 없이 관철해 나가는 뚝심이 있고 사회적인 전투력도 강하기 때문에 이런 측면이 사람들을 끌어모으는 매력이 될 수 있습니다. 단점은 한번 정하면 자기 뜻대로 해야지 직성이 풀리고 자존심이 강한 것을 대외적으로 드러내지 때문에 임술일주는 리더가 되지 못하면 경쟁자들에게 타겟이 되기 쉬운데 특유의 솔직하고도 콧대 높은 성향이 남들의 열등감을 자극하여 딱 좋은 잘난 맛에 사는 것 같은 느낌을 주기 쉽기 때문입니다. 임술일주의 자유로움. 임술일주는 생각보다 자유로운 성향을 가지고 있으며 또한 굉장히 독립적인 편에 해당합니다. 타인의 간섭이나 지시를 받는 것보다는 본인이 내키는 대로 해야 하는 게 강하여 이것이 마음대로 안 되면 한 번씩 욱하는 부분도 있습니다만 대체로는 속마음을 잘 드러내지는 않습니다. 이런 자유로운 성향 덕분인데 임술일주는 틀에 얽매이지 않고 인간적으로 보면 보수적으로 보이지만 대외적으로는 기존의 틀을 깨려는 혁신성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임술일주의 오지랖. 임술일주는 강직한 성격의 소유자들이 많고 은근히 오지랖이 많아서 굳이 부탁도 안 했는데 남에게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좋게 보면 타인에 대해 베푸려는 마음으로 볼 수도 있으나 대체로는 자신의 우월함을 과시하려는 심리에서 나타나는 경우가 많으며 그만큼 임술일주는 스스로에 대한 자부심이 무척 강하고 이것을 대외적으로 드러내고 싶어하는 명예욕이 강한 경향이 있습니다. 임술일주의 직관력. 임술일주의 술토는 천문성에 해당하여 감이 좋은 일주 중 하나입니다. 이런 감이 좋은 경향이 꿈이 잘 맞는다든지 예술적인 부분으로 나타날 수도 있고 아주 희소하게 사업적으로도 나타나기도 한데 선견지명이라고 볼 수 있을 만큼 나중에 듣고 보면 엄청난 통찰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임술일주들 중에서 최고 수준의 부자가 나오기도 하며 부동산 쪽에서도 상당히 재물운이 좋은 편에 속합니다. 다만 먼 미래는 잘 보더라도 오히려 가까운 사람의 속내는 잘 모르기도 하는 것이 바로 임술일주입니다.
임술일주의 건강. 임술일주는 타고난 기운은 물의 기운을 타고났는데 지지의 술토로 인해서 극을 받고 있으니 물에 해당하는 신체를 주의해야 하는 편입니다. 신장 등의 독기관, 허리 디스크, 관절, 생식계통을 주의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술토가 다른 오행으로 인해 손상되는 경우에는 흙에 해당하는 건강운을 조심해야 하는데 위장, 식도 등 소화기 계통에 해당합니다. 사주의 흙이 약할 때는 고구마, 단호박, 양배추, 마늘, 옥수수, 플레인 요구르트 등이 좋으며 물이 약할 때에는 수영 등 물과 관련된 운동이 좋으며 해산물, 검은 콩, 깨, 차가운 냉수 등이 좋습니다. 임술일주의 돈 버는 방식. 임술일주는 큰 부자가 많은 일주입니다. 그리고 명리학은 극과 극으로 나타날 소지가 많기에 한 번에 파산을 한다든지 백수로 지낸다든지 고난이 많기도 하지만 전반적으로 볼 때에는 재물과 관련이 많은 일주이며 스케일이 커도 너무나 커서 문제가 될 수 있는 일주입니다. 너무 돈에 집착하는 것보다도 오히려 명예롭게 살려고 하고 주변에 어느 정도 베푸는 것이 좋은 편인데 임술일주는 지장간의 관성과 인성으로 돈을 벌기 좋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명예롭거나 권력이 있는 직업인 군인, 경찰, 검찰이나 기업의 대표, 의사 같은 직업도 어울리며 종교인이나 다단계, 교육 같은 일을 하기도 합니다. 미래를 잇는 힘이 좋기 때문에 예술, 마케팅, 기획 등도 괜찮고 독립적이라고 사기업이라면 직장인보다는 프리랜서가 잘 어울립니다. 특히 부동산 관련해서 돈이 많이 붙는다고 유명한 일주입니다. 임술일주의 연애, 결혼. 임술일주는 아무도 모르게 연애를 시작해서 아무도 모르게 끝나는 일이 많은데 알고 보면 상당한 경력을 보유한 일이 많습니다. 임술일주 남자는 처복이 있는 편이긴 한데 기가 매우 강한 여자들과 인연이 되기도 하며 본인 스스로도 마음대로 해야 하는 것이 강하니 불화를 겪을 수 있고 한 명의 상대만으로는 만족하기 어려운 경향이 있다고도 봅니다. 임술일주 여자의 경우는 머리가 총명하고 외모도 미인인 경우가 많은데 남자의 편관이고 그 힘이 본인보다 강하기 때문에 남 편이 간섭이 많고 권위적이거나 오히려 너무 기운이 약해서 본인이 사회적으로 가장 역할을 해야 하는 등 어려움이 있다고 보고 주말 부부가 길하다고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상으로 임술일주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을 마무리드리며 영상이 재밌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